자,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그 요한복음의 서론의 마지막 부분이라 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가 이제 요한복음의 서론 부분인데, 서론의 마지막 부분으로서 이제 그 요한복음이 말하는 복음이 뭐냐에 대한 그 정리, 그러니까 성육신, 이제 요한복음의 핵심은 성육신인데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제 이렇게 이제 정리를 이렇게 해놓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을 좀 보면은 이제 우리 한글 개역 성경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원문하고 좀 비교를 하면서 이제 이 헬라어 원전 강해를 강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말은 이제 이 한글 개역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이렇게 번역했는데, 이제 한번 원문을 보면은 ὅτι로 시작하는데요. ὅτι가 이제 왜냐하면 이런 뜻이에요. ὅτι, 왜냐하면 접속사죠. ὁ νόμος, 그 율법은 주어인데요. 이게 주격. ὁ νόμος, 관사가 붙은 이게 νόμος가 법을 말해요. 그 ὁ νόμος 하면은 요거는 이제 유대인들이 그 이제 갖고 있는 모세 율법, 토라를 말한다고 할 수 있죠. 모세 율법. 그것을 이제 ὁ νόμος, 이렇게 특별한 법이다. 그래서 모세 율법을 말한다. 그 모세 율법, 그 율법은 διὰ μωσέως, 모세를 통해서 διὰ, 그래서 ἔδωτε 주어졌다, 이렇게 돼요. 이제 이 한글 개역은 이거를 모세로 말미암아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제 원문은 모세를 통하여. 이 διά라는 전치사가 이제 뒤에 소유격 명사랑 이렇게 합쳐질 때는 통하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목적격 명사하고 합쳐질 때는 뭐뭐로 인하여, 뭐뭐 때문에, 뭐뭐로 말미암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모세로 말미암아라는 건 뭐뭐로, 모세로 인하여 이렇게. 요거는 도리어 요거는 이제 이 목적격이라고 붙을 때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통하여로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 번역이 잘못된 거예요. 한글 개역 성경은 거의 다 이렇게 διὰ 플러스 소유격 명사를 말미암아로 번역을 했어요. 근데 통하여로 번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는데, 여기 동사 ἔδωτερ가 직설법 아오리스트 시제 수동태잖아요.
아오리스트 수동태는 순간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근데 이제 누구한테 준 거냐면 by God, 하나님한테, by God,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거다. 이게 신적 수동태라 그래요. 이제 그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 뭔가 주어질 때는 이제 하나님을 이걸 이제 생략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는. 가능하면 이제 하나님의 어떤 이 하나님이란 말을 안 써도 여기에 이제 하나님에서 주어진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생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걸 신적 수동태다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그러니까 그 모세 율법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율법이죠. 그 율, 토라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주어졌던 거예요. 하나님이 순간적으로 모세를 통해서 주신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고, 지금 이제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ἡ χάρις καὶ ἡ ἀλήθεια, 그 은혜와 그 진리. 여기 이제 정관사를 붙였죠. 이제 우리말은 이제 관사가 없기 때문에 거의 관사를 안 써요. 그죠? 여기도 보면은 그 율법, 그 은혜, 그 진리 이렇게 안 하죠. 근데 이제 이 헬라어는 관사가 분명히 있어요. 영어에도 관사가 있는데 관사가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말에는 이제 관사의 중요성이 이제 관사를 안 쓰니까 중요성을 잘 모르는데, 이제 관사가 왜 중요하면 여기서 은혜라는 게 그냥 일반적인 은혜가 아니라 이게 진리, ἀλήθεια 진리도 그렇고 χάρις도 그렇고요. ἡ χάρις, ἡ ἀλήθεια 하면은 특별한 은혜, 또 특별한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구원과 관계된 그 특별한 은혜와 특별한 진리를 말씀하는 거기, 말하는 거기 때문에 관사를 붙인 거죠. 근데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여기도 διά 플러스 소유격 명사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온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헬라어는 ἐγένετο예요. ἐγένετο는 기본형이 γίνομαι인데, γίνομαι는 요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되다. 여기 이제 영어로 become 같은 건데, become. ἐγένετο, 그러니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된다는 건데, 여기 보면 동사 직설법 아오리스트 시제 중간 디포로 돼 있어요. 중간 디포태는 뭐냐면은 여기 원래 중간태가 이제 디포테, 이 능동태로 바뀌는 형태인데, 요거는 이제 되어지게 한다 이런 의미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되어지게 한다. 그러니까 은혜와 진리는, 그 은혜와 진리가 구원을, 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그 은혜와 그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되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을 구원하는 것이 되어지게 한다. 그러니까 은혜와 진리가 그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것이 되려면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율법과 이제 은혜와 진리를 이제 비교하는 거잖아요. 율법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준 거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는 그 은혜와 진리가 인간의 구원에 기여하기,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야 된다. 라면서 보여줍니다. 순간적으로 여기다 아오리스트 시제를 썼어요. 순간적으로 통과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여기도 이제 아오리스트 시제 주어진 것도 이것도 이제 하나님이 이제 순간적으로 그렇게 하셨다는 거고, 은혜와 진리도 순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성령을 받을 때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보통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성령으로 거듭날 때 은혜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되어지는, 그래서 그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우리를 이제 구원의 사람으로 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순간적으로 되게 해서, 그래서 이제 요 이러한 그 차이를 우리가 이제 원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예, 그게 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요한복음 이제 다음 구절 일 장 십팔 절을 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한복음의 특징은 이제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 공관복음하고 다르게 공관복음은 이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은, 이제 이 요한복음은 이제 성육신으로 우리 안에 오신 예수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좀 이제 다른데, 자, 여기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이렇게 얘기하죠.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이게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이제 이 우리말 성경은 이제 제가 늘 얘기하지만 관사를 쓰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말도 이게 이제 어떤 하나님인지 성부, 성자, 성령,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성경이 이제 이 성령을 하나님으로는 잘 나타내지 않아요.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많이 안 쓰지만은 성부와 성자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그런데 이 성부 하나님을 할 때는 관사를 써서 ὁ Θεός를 쓰고요. θεός가 하나님인데 성자 하나님은 관사를 안 쓰고 그냥 θεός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구별을 해요. 같은 하나님이지만은 이제 이 삼위로서의 이렇게 구별된 하나님임을 나타내기 위한 거죠. 근데 이제 우리말로는 이제 그게 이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영어도 이제 이제 갓이라고 이렇게 그냥 표현해서 영어도 역시 이제 영어 성경에도 나타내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말도 그렇고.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θεόν, 아무도 하나님을, θεόν이 이제 하나님을 이런 뜻인데 관사가 없죠. 하나님을 οὐδεὶς, 아무도 ὁράκεν, 못 보았다. 아무도 뭐 보지 못했다. 이게 현재 완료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아무도 그 하나님, 여기서 관사가 없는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하나님에서 성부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하고 이렇게 직접 관계를 맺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구약 시대에도, 구약 시대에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는 함부로 나갈 수가 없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이신 하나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중보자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중보자라는 거는 그 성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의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중간 다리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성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왜 못 나가냐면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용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여기 통해서, 여기 이제 중요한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διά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근데 이제 아무도 그 성자 하나님을 또 아무도 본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현재 완료. 어느 때나 πόποτε. 어느 때든지 그 하나님을, 그러니까 어느 때든지 그 하나님을 난 내가 그 성자 하나님을 보고 싶다 해서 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μονογενής Θεός, 여기서 이제 독생하신 하나님 이렇게 이제 우리말은 번역을 했어요. 독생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 독생하신 하나님이라는 번역, 독생자, 우리가 이제 독생자라 그러는데 이 독생자 예수를 우리가 이거를 독생자를 외아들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마치 아브라함의 그 독생자가 그 이삭이잖아요. 그, 그처럼 그 하나님의 외아들이 예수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 하나님이 독생자를 낳으셨구나, 아들을 낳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낳았다 그러면은 이제 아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생겨난 거죠, 그죠? 성부 하나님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이 어떤 이단 종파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남자가 어떻게 아이를 낳냐, 그러니까 하나님 어머니가 또 있다. 그래서 하나님 어머니를 또 이제 섬기는 그러한 종, 이제 이단 종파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 독생자라는 말이, 이게 독생이라는 말의 번역이 이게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어요. 원어의 의미는 뭐냐면 모노게네스예요. 모노. 모노라는 거는 혼자, alone, 혼자라는 뜻이고, 게네스는 여기 아까 말한 여기 γίνομαι, 여기 되는 거, 혼자 된, 혼자서 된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독생자라는 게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낳으, 낳으신 게 난 생, 난 하나님, 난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낳았다는 게 아니고 독생하신 하나님과 혼자서 하나님이 되셨다는 거예요. 혼자서 하나님이 되신. 그러니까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누가 성부가 성자를 낳고 뭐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아들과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지만은 그 관계가 낳아서 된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그, 이제 오늘날은 좀 그런 게 양, 없지만 옛날에는 양자 제도가 많았거든요. 특히 로마나 이런 데서는 아들이 좀 시원치 않으면은 똑똑한 양자를 들여서 아들을 삼아서 이제 모든 걸 물려주죠. 그 양자는 자기가 난 아들은 아니지만 아들이잖아요. 그죠? 그 도리어 그 양자가 스스로 그 똑똑해서 그 사람의 아들이 됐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모노게네스는 그 스스로 혼자서 된 하나님이다 이런 뜻으로 봐야 돼요. 이런 뜻으로 봐야지 이거를 낳았다, 독생자라는 의미로 볼 때 이제 좀 이제 문제가 번역의 문제로 인해서 해석의 문제, 또 이단들이 이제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이상한 이제 뭐 이제 얘기를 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응? 그 이제 그 아들을 낳았느냐, 어? 그러면은 하나님 어머니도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상한 얘기를 뭐 이제 하게 되고, 아무튼 이런 관계성, 삼위일체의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이제 어떤 좀 문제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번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독생 혼자 돼서 된 그 하나님이 여기서 호는 이제 여기 뒤에 여기 요 이제 이 분사하고 요거를 연결시켜주는 이제 관사예요. 이 성부 하나님이라는 뜻이 아니고 그 아버지, 여기 이제 이 관사를 썼죠. 그 아버지, τοῦ πατρός, 이거는 특별하신 아버지에서 이거는 이제 ὁ Θεός, 성부 하나님을 이제 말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아버지의 품, 그 품, τὸν κόλπον, 품 속으로 온, 온은 여기 존재한다. 있으면서, 있으면서 그 독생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그 독생하신 하나님이 그 아버지가 낳으신 분은 아니지만은 그 아버지의 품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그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ἐκεῖνος, 이 사람이, 이분이 ἐξεγέσαται, 나타내셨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아오리스트 중간 디퍼트예요. 자기 자신을 나타내게 하셨다는 거예요. 스스로를 나타내게 한 거죠. 그러니까 그 독생하신 하나님이 이제 아무도 우리가 그분을 볼 수가 없는데, 그 하나님을, 성자 하나님을 아무도 볼 수가 없는데, 그분이 아버지 품속에, 여기 아버지 품속으로 존재한다는 거는 이 성자 아들 하나님, 성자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품 안에 안겨있는 그 하나님이란 뜻이기 때문에 정말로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는 표현이죠. 근데 그분이 자기 자신을 나타 ἐξεγέσατο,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나타내셨다. 그러니까 성육신을 하신 그 결정의 주체가 하나님이 야 한번 가봐라, 네가 그렇게 해라 그래서 간 게 아니고, 그 성자 하나님이 아버지 품속에 존재하고 계시는 그 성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스스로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자신의 의지로 그 이렇게 기꺼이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육신의 의미에서 지금 어떻게 그 성육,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에서 말하려는 건 뭐냐면은 그 예수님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말씀으로 존재하시고 존재하시는 그 성자 하나님이죠. 말씀으로 존재하시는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 독생자, 혼자 돼서 되신 하나님, 하나님이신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 안에 오셨는가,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오시게 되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요한복음 서론의 마지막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성경 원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